안녕 여러분, 유경몬입니다. 제가 내일 드디어 상하이로 출장을 갑니다. 와! 2박 3일로 출장을 가는데 제가 요즘 너무 정신이 없고 바빴어가지고 제 유튜브를 많이 못 찍었어요. 근데 이제 알갱이 여러분들을 많이 만나려고 열일을 해보려고요. 원래 평소 같았으면 그냥 혼자 짐을 쌌을 텐데 짐 싸는 것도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바로 켜봤습니다. 지금은 이제 10시예요. 밤 10시. 짠. 근데 머리를 또 했습니다. 저희 팀 친구들이 뿌염도 해주고 저희 잡 스텝 미니가 머리도 묶어줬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헤어밴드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이제 아이돌 친구들 머리도 하다 보니까 머리를 또 해주려고 이렇게 왕창 또 많이 사왔어요. 짠! 나중에 무대에서 이 머리끈들이 보인다면 제가 해준 거예요. 여튼 한번 짐을 빠르게 싸고 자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캐리어를 이번에 하나 샀는데 이거를 가지고 해외도 다녀오고 했거든요. 굉장히 튼튼한 것 같더라고요. 금액은 쿠팡에서 한 24만 원? 24만 5천 원 정도 주고 샀어요. 제가 이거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굉장히 튼튼한 아이템입니다. 이거는 리드볼트 캐리어예요. 좋더라고요. 이게 20인치거든요. 근데 딱 여행 갈 때는 딱 좋은 것 같고 2박 3일, 뭐 3박 4일 이렇게는 딱 좋은 것 같고 출장 갈 때 챙기기에는 너무 작아서 엄청 큰 캐리어를 이번에 샀습니다. 근데 그건 또 너무 커가지고 좀 남아요. 여튼 이 캐리어에 좀 담아볼 건데 일단 옷부터 담아볼까요? 옷은 저는 이거 다이소에서 산 여행용 파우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일단 속옷을 좀 다 담아주고요. 저의 빤스는 비공개로 할게요. 이건 안 보여줘도 되잖아, 맞죠? 이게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칸칸이. 그래서 굉장히 편해요. 이거는 왜 나눠져 있는지 잘 모르겠어. 오늘은 TMI가 굉장히 많이 나올 예정인 것 같아요. 원래는 그냥 속옷을 그냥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뭐 공항에서 딱 펼쳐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뭔가 좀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치를 가지고 다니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카키포인트에서 옷을 샀는데 진짜 카키포인트 옷이 굉장히 작아요. 진짜 거의 강아지 옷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상하이를 갈 때 스케줄이 없는 날이 있어서 혹시나 시간이 남는다면 사진도 좀 찍고 하려고 예쁜 옷 혹시 모르니까 하나 챙겨갈게요. 치마도 있는데 속바지는 필수고요. 속바지는 이 보들보들한 거보다는 이거 뭐라고 해요? 스판기 있는 거. 저는 이런 재질이 좋더라고요. 시원하고. 이 재질이 뭐라 그러지? 어쨌든 치마랑 벨트도 샀어요. 제가 좀 밑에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저한테는 좀 작더라고요. 하지만 외국에 나가면 또 그런 게 좀 있지 않습니까? 눈치 안 보고, 뭐 한국에서 <laughs> 별로 안 보긴 하지만 눈치 안 보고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잖아요. 카키포인트 치마 이거랑 딱 벨트랑 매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사진 첨부. 짠! 저는 보통 코디대로 싹 다 사는 편이에요. 제가 옷을 그렇게 잘 고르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싹 똑같이 코디 그대로 사는 거를 좋아합니다. 이거는 제 최애 가게에서 이번에 샀는데 이거는 그 메종드 한남이라는 곳에서 샀습니다. 거기 옷이 진짜 예뻐요. 저는 거기 갈 때마다 거의 한 3, 40만 원 어치씩 사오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를 가면은 진짜 실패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이거랑 같이 산 위에 옷이 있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간지 모르겠으니까 대신 요거를 가져가겠습니다. 이거는 그로브에서 이번에 지민이랑 같이 쇼핑하면서 샀어요. 짠! 요거랑 같이 입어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옷도 중요하지만 헤어스타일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사진 찍거나 할 때. 맞죠? 저는 남들 해주는 거를 더 좋아하는 편이어서 저 꾸미는 거는 잘 관심이 많이 없었는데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위에 옷도 이번에 산 건데 이것도 메종드 한남. 옷은 최대한 많이 챙겨가는 게 혹시 모르잖아요. 무슨 일이 생길지. 짠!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 저거를 가져갈지 이거를 가져갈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루케스트에서 샀습니다. 근데 이게 목에 두르는 띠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받아온 것 같아요. 그게 예뻤는데. 여튼 그랬다고요. 그리고 이거는 레이브에서 산 바지. 진짜 요즘 최애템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예쁘고 핏도 너무 예쁘고 짱인 것 같아요. 잠옷도 대충 챙겨줍니다. 잠옷. 상하이 날씨 춥나 근데? 검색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 상하이 날씨. 날씨가 너무 좋아요. 대박. 20도 막 이러네. 근데 20도면 이건 안 챙겨도 되려나? 이것도 이번에 산 옷인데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게 뭔가 털도 안 빠지고 그 당연한 건가? 이거는 이번에 무신사에서 한 10만 원대 주고 샀어요. 저는 퍼가 없었는데 하나 가지고 싶더라고요. 굉장히 만족 중입니다. 그리고 이 신발은 이번에 지연이가 빌려줬어요. 지연이가 저랑 발 사이즈가 똑같아가지고 이번에 신발 14개 정도 샀다고 언니 다 빌려가라 그래가지고 짠! 근데 저 신발은 사실 챙겨갈지 안 챙겨갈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놀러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고민 중. 그리고 모자도 챙겨가겠습니다. 이거는 이번에 선물 받은 건데 좀 더 잘 어울리는 걸로 챙겨갈게요. 근데 모자가 진짜 안 어울리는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베루툼이에요. 베루툼 모자. 헉, 너무 예쁘죠? 짠! 헐, 종례다 진짜. 이거 아니면 요거. 이게 낫겠다. 흑색이 낫겠다. 근데 진짜 너무 핏이 너무 예뻐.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걸로 챙길게요. 다이슨 에어 스트레이트 straightener. 요거를 챙기겠습니다. 이거는 이번에 캐스퍼 언니가 사줬는데 진짜 삶의 질을 올려주는 삶의 질 향상템이에요. 금액은 좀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금액이 아깝지 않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거는 제가 팔 치료받았잖아요. 계속 가위질을 하고 손을 계속 쓰다 보니까 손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이번에 주사를 다른 데서 맞고 한두 달 정도 괜찮다가 갑자기 너무 아파진 거예요. 뭘 할 수가 없어요. 매직기를 이렇게 당기질 못하겠는 거예요. 이걸 다물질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어떡하지 하다가 이번에 병원을 간 건데 진짜 많이 나아졌어요. 지금 거의 안 아파요. 근데 역시 의학의 힘은 대단하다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기에 힘이 자꾸 들어가면 안 된다고 여기를 조금 눌러서 힘을 분산시켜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팔 보호대도 야무지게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팔은 소중하니까요. 그리고 인공 눈물은 필수죠. 인공 눈물도 챙길게요. 그리고 깨끗한 샤워타월. 저는 이거를 한 100개 정도 샀어요. 출장용으로. 출장을 자주 다니다 보니까 밖에서 다른 데서 자야 될 때도 많고 해서 일회용 샤워타월을 샀습니다. 손으로 body wash를 하면 너무 매끈매끈하다. 손으로 하면은 너무 매끈매끈해서 잘 씻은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미스트, 해슬 미스트. 이거는 굉장히 건조할 때 뿌려주면 아주 좋더라고요. 미니 버전이 있어서 미니 버전으로 챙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파우치를, 또 뭐라 하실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보여드리면, 파우치를 저는 항상 지퍼백으로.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이번에 제가 제주도 갔다 와서 볼터치를 하나 샀거든요. 지민이가 제발 볼터치 색깔 좀 바꾸라고 그래가지고 하나 추천해준 거 샀는데, 짠! 요거를 지금 바른 건데 이렇게 갑자기 가쁜 블러셔쇼. 아 맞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샀는데 이것도 지민이가 자기가 쓰는 거라고 꼭 사라고 해가지고 샀는데 굉장히 예뻐요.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바이올렛 루비. 짠! 사실 어디에 하는지 잘 몰라요. 코랑 볼에다가 대충 해주면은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광이 돌면서 딱 반짝반짝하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출장 간다고 또 속눈썹 펌도 했어요. 속눈썹 펌도 하고, 눈썹 염색해야 되는데? 눈썹 염색은 이거 제가 눈썹이 너무 까매가지고 지금도 많이 까매 보이긴 할 거예요. 그래서 눈썹 염색 안 한 지 좀 됐거든요. 그래서 눈썹 염색도 좀 해주겠습니다. 이거는 어네이즈 셀프 터치업 컬러 키트 브라운 어두운 모발 전용. 뿅. 이거는 제가 나오기 전에 굉장히 많이 본 제품입니다. 굉장히 한번 사면 많이 쓸 수 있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몇 개 들어있는 거지? 한 4번 쓸 수 있다. 1제를 2제 크림 용기에 넣으래요. 여기에 이걸 넣어볼게요. 이렇게 꾹꾹 짜주면 이렇게 쇽 나와요. 제가 한 2년 전인가? 그때 저희 눈썹 염색 키트 만들면 안 돼요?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선생님이랑 같이 출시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굉장히 이게 필요한 여성으로서 여행 가거나 이럴 때 저는 꼭 눈썹 염색을 해주거든요. 왜냐하면 눈썹이 까마면 진짜 메이크업 아무리 예뻐도 안 예뻐 보여요. 그래서 눈썹 염색을 꼭 해주는 편입니다. 여기 보면은 눈썹이 굉장히 까맣죠? 이거를 접어줘요. 다 섞었으면 바로 발라줍니다. 이거는 팁이랄 게 따로 없고요. 진짜 그냥 듬뿍 발라주면 돼요. 저는 눈썹이 워낙 숱도 많고 두꺼워가지고 최대한 좀 듬뿍듬뿍, 안 그러면 얼룩질 수도 있고 염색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혼자서 눈썹 염색할 때 안 망할 수 있는 꿀팁은 진짜 듬뿍듬뿍 바르는 거. 하지만 살에 듬뿍듬뿍 바르지 마시고요. 눈썹에 털이 있는 곳에. 저는 이렇게 바르고 집까지 온 적도 있어요. 저는 일단 5분 정도 봐주겠습니다. 몇 시지? 23분. 눈썹을 좀 닦아줄게요. 눈썹은 제대로 안 닦이면 굉장히 간지럽기 때문에 제대로 싹싹 닦아줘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닦아줘도 돼요. 사실 씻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진짜 잘 됐다, 눈썹 염색. 눈썹 염색? 근데 한 6분 봤는데 굉장히 잘 빠져요. 눈썹이 없네. 눈썹 없음 이슈로 조금만 그려줄게요. 이렇게 눈염 완. 아주 아주 만족스럽군요. 아주 연한 눈썹이 되었습니다. 좋다! 선생님 참 잘 만들어. 이제 세안 도구들을 챙길 건데요. 저는 이렇게 좀 소분해서 가져가는 편이에요. 샴푸나 뭐 로션이나 엄청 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번 출장 때 이거 가져가고 남은 통인데 이것도 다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좋고 괜찮은데 샴푸를 들고 가니까 얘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크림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시올리, 이거는 유정님이 만들었는데 굉장히 제 피부에 맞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되게 촉촉하고 엄청 산뜻해요, 뭔가. 끈적이지도 않고. 제가 좀 속건성이 심해서 밤에는 좀 밤 같은 걸 발라주고 낮에 데일리로 시올리를 좀 쓰고 있어요. 그러면 샴푸를 좀 이 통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또 지퍼백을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지퍼백이 종류별로 있어요. 지퍼백? 사실 까먹고 또 사는 것도 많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아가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것도 저는 꼭 챙겨가는 편인데 이거는 나포유 미스트예요. 나포유 미스트. 이거는 제가 인스타 광고를 보고 예전에 샀거든요. 가드름 등드름 없어진다 해서 바디워시를 잘못 쓰면 진짜 엄청 뭐가 많이 나요, 몸에. 여기 원래 엄청 두들두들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이거 쓰고 이거는 완전 내돈내산 진짜 엄청 많이 가라앉았어요. 근데 이게 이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바디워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소분하는 게 이거 바디워시예요. 이거 쓰고 이거 딱 나와서 뿌려주면은 가드름 등드름 걱정은 없어질 거예요, 여러분. 이건 완전 저만 알고 싶은 꿀팁이랍니다. 이거 제가 말한 바디워시, 나포유 바디워시 좀 담아줄게요. 이게 잘 담아야 돼요, 진짜. 안 그러면 한 방울이라도 흐를 수 있기 때문에 흘리면 짜증나잖아요. 나이스. 완벽하게 나왔어. 야, 이 통에다가는 샴푸도 담아주겠습니다. 저는 샴푸를 한 번 할 때 두 번씩 하기 때문에 굉장히 샴푸가 많이 필요해요. 이렇게 샴푸까지 담았고요. 여기에 진짜 제 최애 립밤. 진짜 거의 한 8통은 다 썼을 것 같아요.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도 엄청 많이 선물해주고 Second Design First Lip Balm Restore and Soothing 이거 진짜 진짜 좋아요. 제가 유튜브에서도 한 몇 번 말한 것 같은데 이미 이것도 이렇게 돼 있죠? 저는 입술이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어딜 가나 이 립밤이 보일 수 있게 가방에도 하나, 식탁에도 하나 그렇게 돼 있어요. 이 립밤이 진짜 없으면 안 돼요. 저의 꿀템. 그리고 이번에 피부과 갔는데 종아리 보톡스 맞으러 피부과 갔거든요. 근데 거기서 리뷰 쓰면 팩 주신다 해가지고 리뷰 쓰고 팩을 받았습니다. 고영양 연어 마스크 이것도 챙겨줄게요. 끝! 이렇게 짐 싸기 끝! 제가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재미없었어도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저는 재밌었거든요. 여튼 제가 다음에 출장 갈 때 또 짐 싸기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또 찍어볼 예정이니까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좋아요도 눌러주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그러면 내일 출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